안녕하세요. 한 평에 2억. 믿기십니까? 집 한 채도 아니고 땅도 아니고 단지 상가 한 평이 2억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동대문이야. 대한민국 패션의 심장이지. 여기는 절대 안 죽어. 그 말을 믿고 평생 모은 돈을 넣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퇴직금, 적금, 대출까지 끌어다 월세만 받아도 노후는 걱정 없겠다. 그렇게 생각했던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상가는 살아있을까요? 지금 저는 패션의 메카라 불리던 동대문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사람들이 몰리는 사거리, 지하철 역세권, DDP가 보이는 최고의 입지. 그런데요, 고개를 조금만 돌려보면 이상한 장면이 펼쳐집니다. 원래라면 수십 개의 간판이 빼곡해야 할 외벽. 그런데 간판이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유동인구는 많은데 건물로 들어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입구는 열려 있는데 사람의 발길은 끊겼습니다. 인포메이션은 뜯겨 있고 엘리베이터 앞에는 전기 공급 중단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미납 전기요금 2억 원. 여기서부터 불안감이 밀려옵니다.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러봅니다. 안 눌러집니다. 2층, 3층, 4층 전부 막혀 있습니다. 눌러지는 층은 몇 개뿐. 그나마 간신히 살아있는 공간들입니다. 5층에는 볼링장이 있습니다. 한때는 성업했을 겁니다. 규모는 큽니다. 시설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텅 빈 레인, 울리지 않는 웃음소리. 9층, 영화관, 메가박스. 놀라지 마세요. 공실이 아닙니다. 영업 중입니다. 그런데 관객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게임존도 매점도 불만 켜져 있을 뿐 사람은 없습니다. 이 장면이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아니, 이런 세상 괜찮아? 한때 주말이면 줄을 서야 했던 극장. 이제는 직원이 손님을 기다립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1층에서 20년 가까이 장사를 해온 분을 만났습니다. 2000년대 초반 광고는 화려했고 분양 설명회는 축제 같았다고 합니다. 여기 사두면 자식들한테 물려줘도 된다. 절대 손해 안 본다. 그 말을 믿었습니다. 평 남짓한 상가. 분양가 1억 5천, 1억 7천. 1층은 한 평에 2억. 그땐 미쳤다고 생각 안 했습니다. 왜냐면 다 그렇게 샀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은 흘렀습니다. 층마다 하나씩 하나씩 가게가 빠져나갔습니다. 예식장이 나가고 식당이 나가고 미용실이 나가고 코로나는 마지막 숨통을 끊었습니다. 문제는 비어 있어도 비용은 계속 나간다는 겁니다. 전기료, 수도료, 관리비, 소유자만 3,000명이 넘습니다. 3,000명에게 20년 동안 관리비 고지서가 날아옵니다. 장사는 안 되는데 돈은 나갑니다. 사람들은 늙어갑니다. 누군가는 죽고 누군가는 자식에게 물려줍니다. 그런데 이 상가는 자식에게도 애물단지입니다. 팔고 싶어도 살 사람이 없습니다. 은행 대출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건 오픈 상가이기 때문입니다. 벽도 없고 호실 구분도 애매한 집합상가, 상권이 옮겨가면 그 즉시 죽는 구조. 게다가 각 층마다 업종 제한, 여긴 남성복, 여긴 여성복, 여긴 식당 안됨. 시대가 바뀌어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소유자가 3,000명이니까요. 누군가 바꾸자고 하면 누군가는 소송을 겁니다. 결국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 사이 시대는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은 동대문에 옷 사러 오지 않습니다. 온라인으로 삽니다. SNS로 고르고 중국에서 바로 받습니다. 퀄리티는 올라가고 가격은 내려갔습니다. 오프라인은 버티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여기는 아무것도 바꾸지 못합니다. 엘리베이터가 멈추는 순간 상층부는 전멸입니다. 전기가 끊기면 영화관도 미용실도 볼링장도 모두 끝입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 들어보셨죠? 한번 깨지면 계속 깨집니다. 여기는 이미 10년 전부터 한 층씩 깨졌습니다. 이제는 테이프로 붙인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완전히 부수고 다시 짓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동의율, 자본, 시간, 모든 게 부족합니다. 그래서 묻고 싶습니다. 아니, 이런 세상 괜찮아? 평생 성실히 일한 사람들이 안정적인 노후를 믿고 들어간 투자, 그 결과가 이겁니다. 이건 투자 실패담이 아닙니다. 이건 시대가 개인을 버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어디선가 똑같은 분양 설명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여긴 안 죽어요. 여긴 다릅니다. 정말일까요? 깨진 유리는 다시 붙지 않습니다. 처음 선택이 전부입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지막 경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끝나야 하나? 앞에서 우리는 동대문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집합상가의 붕괴를 봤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해야 끝나는가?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이 문제에는 기적 같은 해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방향은 있습니다. 먼저 지사태의 본질부터 정확히 짚어야 합니다. 이건 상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건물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의 문제입니다. 왜 집합상가는 구조적으로 실패하는가? 집합상가의 가장 큰 문제는 소유권이 너무 잘게 쪼개져 있다는 겁니다. 3,000명, 2,000명, 1,000명. 이건 건물이 아니라 하나의 작은 국가입니다. 그런데 이 국가에는 대통령도 없고 총리도 없고 결정권자도 없습니다. 누군가 변화하자고 하면 누군가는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아무 결정도 못합니다. 그 사이 시대는 5년, 10년씩 앞으로 가버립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집합상가는 빠른 변화가 필요한 시대에 가장 느린 구조를 가진 자산입니다. 이 망가진 상가는 되살릴 수 있을까? 냉정하게 말하겠습니다. 원래 모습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패션 상가로, 쇼핑몰로, 예전의 동대문으로 돌아가는 건 환상입니다. 남은 선택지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전면 정리, 재건축 재개발입니다. 가장 현실적이면서 가장 어려운 길입니다. 동의율, 자본력, 시행사, 시간, 모든 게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기대 가격을 버릴 수 있느냐입니다. 한 평에 2억이었던 기억, 그때 광고, 그때 환상, 그걸 놓지 못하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습니다. 싸게라도 정리하자. 살아있는 동안 끝내자. 이 마인드가 모이지 않으면 재건축은 불가능합니다. 둘째, 공공개입. 지자체나 국가 주도입니다. 공공매입, 문화공공시설 전환, 청년 창업 공간, 전시관광 특화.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장사가 아니라 공간의 역할을 바꿨다는 것. 하지만 이 역시 소유자 동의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셋째, 연명. 그리고 서서히 소멸. 가장 많이 선택되는 길입니다. 관리비를 나눠내고 전기 끊기면 돈 모으고 버티고 또 버티는 것. 문제는 이 길의 끝입니다. 끝이 없습니다. 사람은 늙고 상가는 더 낡고 가치는 더 떨어집니다. 이건 해결이 아니라 지연된 붕괴입니다. 앞으로 개인이 절대 반복하면 안 되는 선택. 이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하는 이유는 앞으로도 똑같은 상품이 계속 나오기 때문입니다. 역세권, 복합상가, 대형 개발, 미래 가치. 여기서 단 하나만 기억하셔야 합니다. 소유권이 몇 명인가? 한 명이면 변화 가능, 10명이면 협의 가능, 100명부터는 위험, 1000명 이상이면 투자 아님. 그건 운입니다. 그리고 운에 인생을 맡기면 안 됩니다. 이 사태가 우리에게 남기는 진짜 교훈.
이건 동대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방 백화점, 신도시 상가, 테마 상가, 분양형 오피스. 지금도 같은 구조가 전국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안전 자산이 아닙니다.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면 가장 위험한 자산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화를 남기고 싶습니다. 깨진 유리는 테이프로 붙이지 말고 녹여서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할 수 없을 것 같다면 처음부터 깨질 유리를 잡지 말아야 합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늦은 후회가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가장 빠른 탈출 신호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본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